매년 각종 국내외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는 성북구 소속의 한 장애인 배드민턴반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북구에는 연습할 장소가 없어 매번 중랑구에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된 사연인지 이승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매년 각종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는 성북장애인복지관 배드민턴 선수반. 하지만 성북구 소속으로 성과를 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북구 내에선 연습할 곳을 찾지 못해 현재 중랑구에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성북구 소속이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우리가 체육관이나 이런 환경적인 좀 운동할 수 있는 곳이 약간 부족하다 보니까 저희 성북구 관내에서 좀 체육관을 찾기 좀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고요.
성북장애인복지관에서 불과 1km가 채 안 되는 거리에는 구리 월곡 배드민턴 전용 체육관이 있습니다. 거리도 가깝고 시설도 좋아 2015년 개관 당시 성북장애인체육회를 통해 대관 요청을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 비장애인 분들이 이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 대관이 어렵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그 대관 같은 거 이제 하려고 할 때 문의를 드려도 그 대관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이와 관련해 월곡 배드민턴 전용 체육관은 당시 대관 요청이 거절된 상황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게 의문이 돼가지고 저희가 이제 거절할 이유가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이제 같이 동시에 와가지고 이제 뭐 일반인하고 장애인 선수하고 왔다 그러면은 장애인을 우선적으로 저희가 배정을 했을 거란 말이죠.
2016년에도 추가로 대관 요청을 진행했지만 남아있는 코트 수가 부족해 한 면밖에 사용할 수 없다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기존의 장기 대관 클럽들이 최소 3면 이상의 코트를 사용했던 거에 비하면 선수반을 운영하기엔 턱없이 모자란 한 면의 코트를 배정해준 것. 결국 최소 2면의 코트를 요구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 이용하고 있는 팀 5개 팀이 정기적으로 이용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이용을 하고 있는데 또 다른 수요가, 대관 수요가 더 수요자가 생긴다 그러면은 뭐 별도의 다른 방법으로 공정하게 배정을 할 수 있도록 해야죠. 지금 현재까지는 그런 추가 대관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필요성도 못 느꼈고.
결국 현재까지 기존 클럽들의 장기 대관은 지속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상황. 새로운 대관 요청이 들어올 경우 기존 클럽들과 협의를 하거나 추첨을 통한 재선점 작업이 진행되어야 하지만 지금까지 그런 과정이 없었던 겁니다.
그건 저도 솔직히 그 전부터 해오던 거라서 그건 모르는데 그거는 추첨 형식을 이렇게 조정하긴 해야 되는데 팀이 많이 없어갖고 제가 알기로는 그냥 그렇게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결국 성북구에서 연습할 장소를 찾지 못한 성북장애인복지관 배드민턴 선수반. 그나마 중랑구에 있는 체육관을 통해 연습을 하고 있지만 이마저도 중랑구 소속의 배드민턴 클럽이 대관 요청을 할 경우 언제든지 자리를 내줘야 하는 상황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